뭐 추첨 이런 거 안 합니다. 그냥 거저 다 드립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나티비가 한가위를 맞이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웃음 주식회사가 준비한 바로 이벤트의 제목은 세븐데이즈 이벤트. 예!
이십팔 일부터 칠 일 동안 매일같이 색다른 게임을 진행하는데요.
네? 매일 하는 그 게임의 우승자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
총 일곱 문제 중 세 문제를 맞추신 모든 분들과 일곱 문제를 맞추신 모든 분들에게 선물을 쏩니다.
예! 저희는 뭐 추첨 이런 거 안 합니다. 그냥 거저 다 드립니다. 자, 세 문제는 뭘 줄까요?
세 개를 맞추신 모든 분들께는요, 커피 쿠폰을 쏴드립니다.
야, 그렇다면 네 문제는?
네 문제를 맞추신 모든 분들에게 뭐야 이거 뭐야? 치킨 쿠폰 쏴드립니다.
다섯 문제는?
그렇다면 다섯 문제는 치킨을 쏩니다.
어, 어, 똑같네요. 똑같네. 똑같, 똑같아, 똑같다.
네 문제를 맞춰도 다섯 문제를 맞춰도 치킨을 쏩니다.
왜 똑같? 대신에 여섯 문제 맞췄을 때 업그레이드가 되겠죠.
우와, 우와, 아, 궁금해, 궁금해.
여섯 개를 모두 맞히신 분들께는 갤럭시 핏을 드립니다.
우와!
자, 그렇다면 마지막 일곱 문제는 뭘까요?
일곱 문제 기대해, 기대해. 일곱 문제 맞춘 사람한테 날 선물을 줄 거야.
아이, 이게 선물이야 벌칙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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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진짜, 진짜 빨리, 빨리, 빨리.
일곱 문제를 맞추신 모든 분들에게 에어팟 프로를 쏩니다.
우와, 우와, 우와. 아, 여러분 선물 다 받아가시고요.
내가 맞추고 싶다.
자, 저희들의 게임도 재미있게 즐기시고 선물도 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저희는 웃음도 배달하고 선물도 배달하겠습니다. 지금 출동! 예!